확장판 작심입니다. 오늘은 언론의 민낯, 그 중에서도 뉴스토마토라는 집단 제가 확실히 꾸짖고 가겠습니다. 뉴스토마토 이름은 번듯합니다. 하지만 실상은 뭡니까? 여론조사 몇 번 돌려서 숫자 장사하는 집단입니다. 기사 거리도 안 되는 걸 억지로 제목에 끼워 넣는 버릇이 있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사 제목을 보시죠. 김건희특검, 명태균 게이트, 이준석 소환. 이겁니다, 여러분. 기사를 끝까지 읽어도 확정된 사실은 하나도 없습니다. 소환할 예정이다. 일정을 협의 중이다. 모두 추측일 뿐입니다. 그런데도 제목에는 이준석 소환이라고 딱 박았습니다. 이게 언론입니까? 이건 장난입니다. 사람 하나를 기정사실로 묶어버리는 겁니다. 뉴스토마토의 방식은 늘 같습니다. 팩트는 빈약합니다. 하지만 이름은 자극적으로 넣습니다. 왜냐? 이준석 이름만 들어가면 클릭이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건 단순한 기사 장난이 아닙니다. 이건 명백한 낙인 찍기입니다. 프레임을 짜서 대중의 인식을 바꾸려는 겁니다. 기사가 아니라 흠집내기입니다. 하나하나 뜯어봅시다. 첫째, 기사 안에 소환이라는 단어 사실입니까? 아닙니다. 특검은 일정 협의 중이라고만 했습니다. 그럼에도 제목은 소환 확정처럼 씁니다. 둘째, 기사 곳곳에 반복되는 이름, 명태균과 가까운 관계였다. 김건희 씨와 수시로 통화했다. 자동 녹음 파일을 구글 드라이브에 저장했다. 증거 있습니까? 없습니다. 모두 추측이고 일방적 주장입니다. 셋째, 심지어 기사에는 명태균이 사정사정해서 공천받았다. 이런 말까지 등장합니다. 녹취록이라는 것도 검증되지 않았습니다. 그냥 카더라, 그냥 소문을 기사로 쓴 겁니다. 이게 기사입니까? 이건 정치 공작의 하수인 노릇입니다. 뉴스토마토는 기자라는 이름을 달고 있지만 실제로는 조회수 장사꾼에 불과합니다. 여러분, 왜 하필 이준석일까요? 왜 다른 정치인 이름은 쏙 빼고 굳이 제목에 이준석을 박아 넣을까요? 답은 단순합니다. 이준석은 지금 대한민국 정치에서 가장 뜨거운 인물입니다. 조회수 보장, 주목도 보장, 영향력 보장. 그러니 뉴스토마토는 살아남으려면 이준석을 팔아먹는 겁니다. 기사가 아니라 장사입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선언합니다. 뉴스토마토, 당신들은 언론이 아닙니다. 팩트를 다루지 않는 순간 언론의 이름을 쓸 자격이 없습니다.
한 가지 더 보십시오. 이 기사에선 이준석의 사생활까지 끌어옵니다. 누구와 몇 차례 메시지를 주고받았다. 자동 녹음 기능을 켰다. 클라우드에 저장했다. 도대체 이런 게 기사입니까? 이건 사찰이자 뒷조사입니다. 언론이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권력 감시입니다. 팩트 전달입니다. 그런데 뉴스토마토는 권력의 입맛에 맞는 보도 그리고 조회수를 위한 낚시 제목, 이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작심 여러분, 이제 제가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1번, 맞다. 뉴스토마토 같은 언론은 사라져야 한다. 2번, 그래도 언론의 자유니 어쩔 수 없다. 3번, 이준석이 강력히 대응해야 한다. 여러분은 몇 번입니까? 댓글에 번호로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의 선택이 이 시간에 대한민국 언론을 바로 세울 힘이 됩니다. 오늘의 결론은 분명합니다. 뉴스토마토, 당신들은 언론의 탈을 쓴 장사꾼입니다. 팩트가 아닌 소문을 기사로 쓰고 사실이 아닌 추측을 제목으로 박습니다. 이준석을 팔아먹으며 연명하는 집단, 그게 바로 뉴스토마토입니다. 국민은 이제 속지 않습니다. 국민은 당신들의 프레임을 읽습니다. 이제 대한민국 정치 이준석을 중심으로 재편되고 있습니다. 그 이슈들이 언론이 아무리 흔들어도 국민은 진실을 압니다. 이준석은 더 강해질 것이고 뉴스토마토 같은 집단은 결국 역사의 쓰레기통으로 들어갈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방송을 통해 우리가 다시 확인해야 할 건 단 하나입니다. 이준석이라는 이름은 언론 장난감이 아니다. 이제 언론이 바뀌어야 합니다. 뉴스토마토, 제발 정신 차리십시오. 이제 국민은 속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는 끝까지 지켜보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작심이었습니다.